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일 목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뉴발 텐 케이 접수가 시작인데요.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그늘 쪽으로 조깅하고 있는데 대구를 <laughs> 다녀와서 그런지 야, 시원하다 라는 느낌을 받네요. 바람도 잘 쑥 불어주고 있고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늘은 목요일인 만큼 회복하는 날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제가 조깅을 하잖아요. 하는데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맑고 저희 산도 너무 잘 보이고 밑에 천도 너무 깨끗해서 야, 최고의 하루가 펼쳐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확실히 이 천천히 달리기가 부담 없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수요일 날에는 빠르게 뛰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아, 화요일 전부터 어떻게 빠르게 뛸까 고민이 많은데 목요일에는 어저께 빡세게 뛰었으니까 오늘은 회복하면서 천천히 뛰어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있어서 마음 편히 그냥 나와서 쭉쭉 뛰고 돌아갑니다. 이게 천천히 달리기에 저는 장점인 것 같아요. 큰 부담 없이 나왔다가 부담 없이 들어가고 내일도 부담 없이 또 나와서 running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천천히 달리기의 가장 큰 매력이라 생각합니다. 빨라지고 뭐 좋아지고 이런 건 둘째고 그냥 마음이 편안해서 그 다음날 운동하기에도 큰 부담이 없다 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 좋은 점은 저쪽 반대편에는 해가 쨍쨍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해를 좀 오늘 받고 뛰고 싶다 하면 저쪽에서 뛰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더우니까 그늘에서 뛰고 싶다 하면 반대편 쪽으로 오셔서 달리면 좋습니다. 보시면 완전 그늘이죠. 여기서는 달리는 내내 시원해가지고 요 딱 running 뛰는 공간은 그나마 저쪽 반대편보단 좋아서 신나게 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소한 재미들이 오늘 하루 또 running을 즐겁게 맞춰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난 또 뛰고 내일도 뛰고 주말에도 뛰고 그런 식으로 매일매일 해오던 걸 그냥 당연하게 하듯 조금 편한 쪽으로 찾아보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핑계만은 대진 않고 방법을 찾고 계시나요? 철봉 당겨주러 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이번 달까지는 하나씩 꾸준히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오 킬로미터 running을 마쳤습니다. 제가 턱걸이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laughs> 하나 땡기기가 쉬운 일은 아니네요. 그래도 하다 보면 금방 좋아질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진득하게 데일리 running 끝!